사실 과거나 현재는 되게 직면을 잘해서 문제 파악이라든지 감정 분리가 조금 그래도 쉽게 되는 편인데, 아까 재현호 사장님 말씀하신 그 미래에 대한 생생한 심상화 내지는 생생한 어떤 그림을 그리는 게 잘 안 되거든요.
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항상 약간 현재 진행형에 머물거나 아니면 그냥 과거 해결형?
음.
뭐 약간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좀 미래를 좀 대비한다고 해야 되나? 미래를 좀 생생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아까 재현아 사장님 말씀하셨는데, 저거 나 너무 갖고 싶었던 그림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 과거나 현재는 잘 된다는 게 무슨 말씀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좀 쉽게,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 예를 들어서 불편한 문제가 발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게 어디의 시점부터 시작됐을 거라는 것들이 조금 오고, 지난번에 저희 이제 스타파 할 때도 조금 그렇게 좀 빠르게, 아, 그때 그 문제라는 것들이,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빠른 편이었다고 하셨는데, 그게 그냥 조금 쉽게 저는 늘 그게 떠오르던 이미지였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
그런 것들은 좀 잘 보이는 편이었어요.
네네. 네.
근데 미래에 내가 이러이러한 모습이 되어 있을 거고, 미래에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그림은 사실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시도를.
음, 음.
말로서는 얘기를 해봤어도, 막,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미래는 심리 상담을 하는 박사가 되어 있을 거다가 이제 저의 꿈인데, 그게 어떤,
네. 어, 음소거 됐어요.
어? 아닌데?
지금 다시 풀렸어요. 중간에 그래서 말이 끊어졌었어요. 예.
아, 지금 카톡이 갑자기 와가지고.
음.
어, 그런 생생한 그림은 안 그려봤던 것 같아요.
안 그리셨어요? 안 그려져요?
시도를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왜 안 하셨어요?
그러게요. <laughs> 근데, 아까 재현호 사장님 말씀, 네.
음. 근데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지금.
근데 아까, 정말 아까 그 재현호 사장님이 딱 그게 저의 약간 건드렸거든요.
예, 예.
나도 좀 그렇게 꿈꾸고 싶다라고 하는, 나는 안 해봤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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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나는 그걸 좀 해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딱 생겼어요, 사실은.
음, 음. 예, 예, 예.
제가 아까 잠깐 이제 제가 어떤 꿈을 꾸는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린 게 있었잖아요.
네.
근데 내가 갖고 싶다라고 깨달아서 이게 꿈이 꾸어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도 모르게 그냥 이게 꿈이 나한테는 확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해되시죠? 제가 아까 심상화 부분에서 잠깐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 내가 접하고 있는 나의 삶, 나의 형편, 나의 상황, 나의 어려움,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들, 이 모든 것은 내가 어저께, 그저께, 한 달 전, 1년 전, 10년 전에 했던 생각과 감정의 결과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해되시나요?
네.
네. 그럼 궁금하잖아요.
네.
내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길래 지금 내가 이런 일이 있지? 다시 얘기하면요. <coughs> 내가 살고 있는 나라는, 내가 사는 우주에는 내가 주인공이고, 그죠? 민지 선생님은 죄송하지만 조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민지 선생님이 살고 있는 우주에서 저는 조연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우리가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지구라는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세상에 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과거는 뭐예요? 기억. 현재는 지금 이 순간, 지금, 그죠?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입니다. 오늘 내가 마음이 바뀌면 물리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래가 바뀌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과거도 바뀐대요.
음,
왜냐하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음,
근데 <clears throat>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어떤 것을 어떤 길로 갈 건지 어떤 가능성을 잡을 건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음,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내용이 될지 몰라도 저는 결정했습니다. 최선의 최상의 조건으로 간다. 저는 이미 마음에서 결정이 끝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내일 세상이 멸망해도 오늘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사과씨를 심겠다고요.
왜? 소망을 갖는 걸 원하기 때문에. 죽는 마지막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나는 이 사과씨가 자라서 사과나무가 돼서 사과 열매가 열리는 거를 꿈꾸면서 살겠다는 거예요.
음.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가요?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하냐고요.
아니요.
사과나무가 나와서 사과가 달리는 게 중요해요, 지금? 사과 안 달려도 괜찮고 사과나무 안 자라도 괜찮아요.
네. 네.
근데 사과나무가 자랄 수 있다는 그 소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소망.
맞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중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사람. 그죠? 절망 중에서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세상이 무서워하는 사람입니다.
음음. 음.
왜냐하면 이 세상의 이 한계 속에 갇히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 그래서 내가 보이는 것에 의해서 결정하고 내가 이해되는 것에 대해로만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음.
꿈을 못 꾼다는 거거든요. 자, 미래에 대해서 심상화하겠다 하면 뭐를 아셔야 되냐면 내가 지금 만약에 불행하다면 내가 불행한 상황을 내가 만든 주체다라는 마음을 가져지면 심상화, 미래의 심상화 자동으로 됩니다.
음.
그 믿음이 있는데 미래의 심상화가 왜 안 되겠어요? 아니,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원치 않은 걸 심상화한 사람이라는 마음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걸 하면 돼, 이제는.
맞아.
그죠? 네, 그럼 돼요.
네.
그 대신에 한 가지는 뭐냐면 내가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가능성 중에서 최고로 가겠다. 그냥 선언하는 거예요. 가지든지 안 가지든지 가보면 되고.
음. 음음. 음.
그러면 그 마음을 갖고 가는 오늘 이 순간은 행복하잖아요. 그럼 그 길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게 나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네.
저는 오랫동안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했었습니다. 저는 끝에 어떻게 되는지가 결론이라고 생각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론은 죽는 거예요.
음.
이 세상에서 안 죽고 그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죽어야지 다른 세상에 가잖아요. 다른 세상에. 그럼 또 다른 시작이잖아요. 그러면은 인생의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 정말 고민되더라고요. 끝에 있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학교에서 배우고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을 땐 항상 끝을 위해서 열심히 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온 게 끝에 있는 게 아니고 어디에 있다? 가는 과정에 있다. 그러면 나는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선택하고 순간순간 최대한 즐겨야겠다.
맞아요.
이게 성공하는 사람인 거예요.
음,
그러면 돈이 오고 어떤 명예가 필요하면 명예도 오고 존경도 받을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가는 길에서 내가 얻는 기쁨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끌어당기고 말고 뭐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사실은 없어요. 지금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내 마음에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그 마음으로 살 수 있는 이 지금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요. 내 작은 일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숨 쉬고 있는 것 자체도 감사하고요. 내가 이렇게 연결돼서 나 같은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이렇게 들어주는 사람들이 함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인류를 위해서 뭔가 공헌할 수 있는 실마리가 있다는 것 자체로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것이 정말 저에게 행복이 되거든요. 근데 그것이 바로 지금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를 모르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없겠죠. 민지희 선생님 정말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이야기해 준다고 그걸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음,
근데 내가 주체가 되었을 때 내 인생이 오늘 이렇게 사라지는 이 상황을 내가 만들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면, 받아들여진다면 내일을 내가 만들 수 있다는 심상화가 저절로 된다니까요.
음.
그래서 저는 꿈을 꾸는 거예요. 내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내 마음에서 알아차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예, 그런 길이 열려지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마음을 갖고 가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돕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또 <laughs> 한 번씩 그분이 오셔요, 이렇게.
감동적이에요.
감동적이에요. <laughs>
감동적이었어요.
저도 마음에 굉장히, 예,
아까 우시는 줄 알았어요. 울컥.
예, 마음에서 울음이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요. 진짜 감동적이에요.
<laughs>
음.
제가 이런 세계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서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순간이나 정말 고통스러웠던 순간이나 정말 자살하려고 생각했었던 어떤 그런 어렸을 때의 마음이나 이런 것들 자체도 저에게 너무나 큰 축복으로 이제는 다가와요. 그래서 마음이 어려운 마음에 있는 분들에게 정말 알려드리고 싶고 정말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그런 걸, 왜냐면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마음을 나누고 싶어요. 네. <laughs> 정말 감사하잖아요. 홍익인간 할 수 있다는 게, 널리 인간을 의롭게 할 수 있다는 게. <laughs> 그거를 책임감으로 느끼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내가 그것에 함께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laughs> 얼마나 감사합니까?
홍익인간 하니까 김병국 대표님이 떠오르네. <laughs> 홍익인간의 정신을 실천하시는.
왜요?
<laughs> 11시 15분인데
그러네요.
네.
집에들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제.
그래요.
입으로 해야 되나? 다음에 <laughs> 2차.
<laughs> 아니, 다음 2차 맞아.
이제 조금 마무리를 우리 하시도록 하시죠, 다들. <laughs> 아유, 다들 감사합니다. 저 감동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댓글도 남겨주시고, 오늘 댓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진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이곳에서 지금 PM 사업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요. 정말 마음으로 하십시오. 사람 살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영양학 공부하고 카이로프랙틱 의사로 21년 살면서 이것을 쉽게 접근해서 물에 타서 먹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자체가 너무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3종 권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PM 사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사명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타파 힐링도 좋고.
왜냐하면 PM 제품이요. 그 사명감을 갖기에 너무나 충분한 제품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본 제품 중에서 뭐 보상 플랜 좋은 거는 김주희 사장님, 저기 재훈아 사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시니까, 그래서 좋은 분들과 함께하고 함께 하면은 이 에너지가 상승되거든요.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지시고 내가 행복해지면 인류가 행복해지시는 거 오늘 정말 좀 생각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함께 하면서 예, 그렇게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들어주시고 <laughs> 예, 저 어조가 좀 강하죠. 왜냐하면 한국말이 좀 더 어색해져서 안 그래도 조금 예, 어조가 강한 편인데 영어로 하다가 한국말로 하다가 하다 보니까는요. <laughs> 제 말투가 좀 단어 선택이 어색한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걸 더 예, <laughs> 느끼게 됩니다. 예, 어투가 좀 세죠. 예. 아, 제가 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영어도 잘 안 되고 한국말도 잘 안 돼요. <laughs>
귀여우세요. <laughs>
<laughs> 여기 어떤 양을 많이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그거 사실 안 중요합니다. RDA라고 Recommended Daily Allowance라고 얘기하는데요. 그거는 미니멈 최소한의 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NTC PM 제품은 Nutrition Transport Concept이 있기 때문에 한국말로 NTC 뭐라고 해요? 그냥 NTC 하죠? 네. 그래서 많은 양 드셔도요. 전혀 무리 없으니까 그냥 메가요법 드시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정말 그렇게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3개월 5, 50 들어가는 것도 너무 좋은 게요. 적어도 3개월 먹게 되니까. 그죠? 근데 6개월에서 1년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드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양이 얼마고 칼로리가 얼마고 막 이런 식으로 접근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별로 안 중요해요. 그거. 그러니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만큼 하나씩 드시는 게 편하면 하나씩 드시고요. 좀 몸이 여기저기 안 좋아서 많이씩 드시고 싶으면 많이씩 드시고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여유 되시면 많이씩 드시고요. 여유 안 되면 조금씩 드시고요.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laughs>
어조가 강하다 하셨지만 저게 찐 양승희 강사님 모습이고요. 앞부분 러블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저 그런 저를 용서해주세요.
<laughs> 어색해 하면서 <laughs> 적응 안 돼 이러면서 들었는데 둘 다 좋았습니다. <laughs> 에너지. <laughs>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늦게까지 이렇게 남아주신 분 정말 열정적이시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다 지금 오늘 에너지 엄청 채웠네요. 끝이 안 날 것 같아서 제가 강제 종료해야겠습니다. <laughs> 11시 20분. 와, 진짜 이럴 줄 몰랐습니다. 2시간만 할랬는데. <laughs>